전 세계 사람들이 모두 모이는 대규모 그림책 축제가 있습니다. 1962년부터 열리기 시작해 60년 동안 열린 세계 최고의 그림책 축제, 볼로냐 아동도서전인데요. 매년 전 세계 80개가 넘는 나라에서 1,500개 이상의 출판사가 참여합니다. 그야말로 세계 최대 규모의 그림책 축제입니다. 작년에는 무려 4,345명의 아티스트가 이 도서전에 참여했는데요. 전 세계 그림책 전문가들이 모여 그림책만을 보고 심사를 합니다. 작가의 명성과 그림책 제작의 배경을 모른 채 오직 작품만으로 평가하죠. 그렇게 단 2%만이 올해 일러스트레이터로 선정되어 전시의 기회를 얻어요. 지금 그 엄선된 그림책과 원화들이 서울에 와 있습니다. 전 세계 최고 그림책 축제에서 뽑힌 일러스트 작가 80명의 원화 작품 400점이 전시되는데요. 그 전시가 바로 볼로냐 일러스트 원화전이에요. 전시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이 그림책 박람회는 이탈리아 볼로냐에서 열립니다. 볼로냐는 예술뿐 아니라 역사와 문화, 요리까지 모두 수준이 높아 별명이 많아요. 뚱보의 도시이자 현자의 도시라고 불리죠. 유럽의 2000년 문화 수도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오랜 시간 동안 높은 문화 수준을 유지해온 곳이라 유럽 사람들이 모두 인정한 거죠. 볼로냐가 자리 잡은 이탈리아 중북부 지역은 한눈에 봐도 동화 속 마을 같아요. 우리가 흔히 그림책, 동화책 하면 떠올리는 자연과 마을 배경들 모두 이곳 풍경과 비슷하죠. 대표적으로 피노키오가 바로 이탈리아의 동화입니다. 수많은 애니메이션과 영화로 리메이크되면서 전 세계적으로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았죠. 지금도 전 세계 곳곳에서 수많은 동화가 지어지고 그림책이 만들어지는데요. 그런 전 세계의 다양한 그림책들이 모두 매년 볼로냐에서 모입니다. 그림책에서는 세계적으로 최고 권위를 가지는 축제다 보니 그 인기도 어마어마해요. 볼로냐 그림책 축제가 열리는 4일 동안 볼로냐에 3만여 명이 넘는 관람객이 방문할 정도입니다. 그리고 한국인이 가장 많이 참가하는 세계 축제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매년 한국 작가의 작품들이 함께 선정되어 전시되는데요. 최근 들어 더 많은 한국 작가들이 볼로냐 그림책 상을 수상하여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2022년 이수지 작가의 그림책이 수상하여 화제를 모았는데요. 이번에는 한국 그림책 4편이나 라가치상을 수상했어요. 볼로냐의 라가치상은 그림책의 노벨상과 같은 상인데요. 글로벌 3대 아동문학상 중 하나로 손꼽히는 명예로운 상입니다. 수많은 일러스트레이터들과 그림책 작가들이 이 상을 꿈꾸며 그림을 그리죠. 특히 이번에 라가치상 픽션 부문을 수상한 이지연 작가의 이사가 그림책은 전 세계적으로 많은 관심을 받았어요. 이 상은 도서의 창의성과 예술성, 그리고 내용의 편집이 우수한 경우 수여하는 상인데요. 이사가는 병풍 모양으로 책을 구성하여 모든 페이지를 열었을 때 파노라마처럼 보이는 특징이 있어요. 게다가 줄지어 이동하는 개미들의 대이동을 담아 내용과 형식 모두 창의적이죠. 이렇게 독특한 판형과 형태, 이야기를 담은 그림책은 그 존재만으로도 큰 영감이 되는데요. 볼로냐 그림책 축제에서는 전 세계 다양한 지역과 문화권의 이야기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책의 모양도 편집 방식도 정말 다양하고요. 그림의 소재와 재료, 그리는 방식까지 상상력의 한계가 없습니다. 아이들을 대상으로 하고 언어를 뛰어넘는 표현이 가능해야 하니 창의적인 표현력도 배울 수 있죠. 이렇게 다채로운 그림책의 세계, 누군가에겐 힐링이 되고 또 다른 누군가에겐 큰 영감이 됩니다. 1년 동안 이 도서전만을 손꼽아 기다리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림책을 기획하고 만드는 출판사와 기획자, 직접 글과 그림을 지어내는 작가들도 모두 볼로냐 도서전을 기다린다고 합니다. 언어와 문화의 장벽을 뛰어넘어 전 세계인들과 연결될 수 있는 그림책의 매력. 이 볼로냐에서 그 매력을 보여주고 세계적으로 작품을 선보일 수 있는 큰 기회이기 때문이죠.
그렇게 모인 수많은 작품들 중 전세계 그림책 전문가들이 엄선한 올해의 일러스트 원화들. 이 그림들을 보면 전세계 그림책과 일러스트의 최신 트렌드를 알 수 있어요. 어떤 주제가 많이 다뤄지는지, 무슨 이야기와 그림체가 사랑받고 주목받는지, 어떤 창의적인 그림책이 이목을 끌었는지 모두 알 수 있습니다. 수많은 일러스트레이터와 작가들이 볼로냐 일러스트 원화전을 찾는 이유죠. 올해의 볼로냐 일러스트 원화전의 주제는 80가지의 다양한 시선입니다. 역대급 높은 경쟁률을 뚫고 올해의 일러스트레이터로 선정된 80인의 작품을 모두 만나볼 수 있어 특별한데요. 일상의 순간들을 새롭게 바라본 80가지 다른 시선을 통해 우리의 일상을 새롭게 바라볼 수 있죠. 일상 속 재미있는 순간이나 행복한 순간, 그냥 지나치지 않고 되돌아보게 하는 시선들. 전시 공간도 정말 특별한데요. 마치 그림책 속에 들어온 것처럼 연출된 공간부터 볼로냐 박람회 전시의 현장을 직접 느낄 수 있는 영상도 함께 전시하고 있어요. 볼로냐 박람회를 직접 가지 못해도 아쉽지 않을 정도인데요. 볼로냐 그림책 축제의 축소판을 경험하는 듯한 기분이 듭니다. 그림의 원화와 함께 그림 작가의 인스타그램 아이디까지 함께 소개하고 있어 좋아하는 작가를 발견하기에도 좋아요. 전시는 총 5가지 섹션으로 만날 수 있는데요. 먼저 여행에 대한 그림들을 만날 수 있어요. 지난 몇 년간 코로나로 인해 이동과 여행의 제약을 겪었기 때문에 더 특별한 섹션인데요. 다른 곳으로 이동하고 여행하며 삶을 탐험하는 이야기와 그림들이 가득합니다. 그리고 동물들에 대한 상상력이 담긴 그림들도 많아요. 동물은 동화의 오랜 주인공이었는데요. 학교 가기 싫어하는 고양이, 꼬리를 잃어버린 강아지 등 귀여운 동물들의 재미있는 이야기들 사랑스러운 그림으로 직접 만나볼 수 있죠. 관계와 연결에 대한 그림들도 있는데요. 어린이도 어른도 모두 공감할 수 있는 다양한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미디어 섹션에서는 볼로냐 전시 영상과 워크숍 섹션을 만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일상 속 다양한 순간을 그린 그림들이 있어요. 굿즈샵도 그냥 지나치기 아쉬운데요. 전시 도록과 함께 독특한 판형의 그림책까지도 판매하고 있어요. 게다가 전시에서 만난 그림들이 담긴 키링과 마그넷, 엽서들도 있죠. 이수지 작가의 포스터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전시를 보고 난 후 나도 모르게 일상을 그려보고 싶다 생각이 들 수 있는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 종이와 그림 도구도 판매하고 있죠. 전시는 4월 21일까지 건대입구 CXC 아트 뮤지엄에서 열립니다. 오전 10시 30분부터 오후 7시 30분까지 관람이 가능한데요. 연중무휴로 운영된다고 하니 참고해주세요. 전세계 최고의 그림책 축제에서 엄선해 모은 80인의 일러스트 원화들, 볼로냐 일러스트 원화전 57회. 관심이 생기신 분들은 지금 구구티켓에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